석인이 형가?
저요.
내 인생 왜 맞냐?
하규야 늦어.
왜 부, 저기 탄내나 탄내?
하규야 늦어 늦어 늦어.
말 맞았어. 어, 탄내나? 아니 그, 저 캐쳐가 다 왔잖아.
늦었어 늦었어. 더 빨리.
근데 하기 형도 진짜 개극해.
안 박혀 더 빨리.
영어 선생님이라는 게 안 믿.
뭐지?
영어 선생님.
아!
맞았어?
저 지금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고 있는 거야.
안 맞았어 안 맞았어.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. 안 맞았어 안 맞았어. 하나도 안 아파. 잊어 잊어.
지친 것 같더라. 야, 어, 씨 아침 레슨 갔다가 또 탄대 뭐 유신고 레슨 갔다 왔다고?
안 아파 안 아파. 안 맞았어 안 맞았어.
끝나고
아. 야, 너 씨 몸 젊다고 막 함부로 굴려. 살살 살살.
됐어 됐어.
갈랐다 갈랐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야.
아, 거기까지 거기까지. 나이스야.
잘했다.
까비. 나이스야.